누가복음 9장 57절로 62절의 말씀을 가지고 주님을 따르시겠습니까? 라는 제목으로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나를 따라오라고 말씀하시고 그 말씀에 세 사람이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믿음에 대해서 사람들은 저마다 많은 정의들을 내리곤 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통해서 믿음을 정의해 본다면 믿음은 곧, 잘 들으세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가는 것이다 라고 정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성경은 자세히 보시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간 사람들의 이야기가 여러 곳에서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일례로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믿었기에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떠나 자신의 고향인 갈대아 우르를 떠나 나아갔습니다. 때로는 나아가는 그 과정 속에서 흔들리기도 했지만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갔을 때에 그는 우리가 잘 알다시피 믿음의 조상이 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실 때 불기둥과 구름기둥을 그들에게 보내시고 그것을 따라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자신을 따라오라는 하나님의 명령이었던 것이죠. 때론 이스라엘 백성들은 불순종하기도 했지만 다시 돌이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갈 때에 그들은 결국 가나안 땅에 들어갔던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개념이 복음서에도 동일하게 등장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시는데 단 한마디의 말씀만 하십니다. 즉, 예수님은 제자들을 부르시는데 부자가 되게 해준다거나 또는 출세를 시켜준다거나 또는 먹고 살 수 있도록 해준다라고 말씀하지 않고 나를 따라오라는 단 한마디의 말씀을 하십니다. 마태복음 4장 19절의 말씀을 우리 화면을 보고 같이 읽겠습니다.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아멘.
아멘. 여러분, 금방 읽었던 마태복음 4장 19절의 말씀이 여러분에게 매력적으로 느껴집니까? 솔직히.
사람을 낚는 어부, 여러분 매력적으로 다가옵니까? 끌릴 만한 음성입니까? 아니죠. 그런데 그 앞에 나를 따라오라 이렇게 말합니다. 저 같으면 뭐 생선을 많이 잡게 해준다거나 아니면 따라가면 조건을 좀 내세워서 말씀하시면 그래도 들을 만할 텐데 예수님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고 나를 따라와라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면 나를 따르라 라는 말씀이 복음서에만, 그러니까 사복음서에만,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이 복음서에만 38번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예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따라오라고 부르시고 계십니다. 존 스토트 목사님이 쓴, 화면에 보시면 제자도라는 책에 보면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이 그리스도처럼 되기를 바라신다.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다. 존 스토트 목사님은 예수님을 따라가는 삶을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으로 비유하면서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것과 예수님이 걸어가셨던 그 길을 따라 걸어가는 삶이야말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어진 사명이다라고 이 책에서 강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는 예수님을 따르겠다라고 나선 세 명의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예수님은 이들과의 대화를 통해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오늘 자세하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나를 따르라는 주님의 말씀이 저와 여러분에게는 어떠한 의미인지를 살펴보면서 이 시간 함께 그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주님께서 말씀하신 나를 따르라 라는 이 말씀의 의미는 나그네의 삶을 결단해야 함을 의미합니다. 오늘 본문 57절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길을 가실 때에 어떤 사람이 찾아와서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이 어디로 가시든지 제가 따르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같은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는 이 마태복음에 보면 마태복음 8장 19절에 보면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었느냐를 소개하고 있는데 마태복음 8장 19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한 서기관이 나와 예수께 아뢰되 선생님이여 어디로 가시든지 저는 따르리이다.
아멘. 이 사람은 누굽니까? 서기관입니다. 서기관은 누구냐? 상당한 지식을 가지고 있고 회당에서 율법을 가르치고, 네, 좋아요. 이든이 좋아요. 잠자는 사람 깨우니까.
한 번씩 해주세요. 게다가 그는 산헤드린 공회의 구성원이자 사람들로부터 존경받고 있는 바리새파 지도자였습니다. 그런데 당시 수많은 서기관들이 예수님을 이렇게 따랐냐? 따르는 것이 아니라 배척했습니다. 이유인즉 자신들에게 향하는 그 관심이 예수님께로 향하기 때문에 서기관들은 예수님을 배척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서기관은 조금 달랐습니다. 먼저 예수님을 찾아와서 제자가 되겠다라고 요청했습니다. 여러분, 겉으로 보면 그는 칭찬받을 만한 사람입니다. 아주 믿음이 있어 보입니다. 그런데 속마음은 달랐습니다. 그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는 일에 쓰임받고자 하는 그런 거룩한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께 찾아와서 따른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당시 많은 사람들로부터 인기를 한 몸에 얻고 있던 그 예수님을 따르는 것이 마치 자신의 미래를 보장받는 확실한 길이다라고 생각하고 예수님께 찾아와서 따르겠다라고 먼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마음을 모르셨을 리가 없겠죠. 그래서 예수님은 서기관의 그 말에 긍정과 부정이 아닌 자신의 처지를 설명하는 것으로 대신 대답합니다. 여러분, 58절의 말씀 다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집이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도다 하시고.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을 사실 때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집이 있는데 예수님은 어떻게 살았다고요? 나그네처럼 살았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예수님은 머리 둘 곳이 없어서 말구유에서 태어나셨고 돌아가신 이후에도 머리 둘 곳이 없어서 아리마대 사람 요셉의 무덤을 빌려 누우셨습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에 머리 둘 곳이 없을 정도로 이 땅에서의 나그네 삶을 사셨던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질문해 볼 수 있겠죠. 예수님께서 나그네와 같은 삶을 살 수 있었던 그 비결이 무엇이었을까? 즉, 예수님은 삶의 소망을 이 땅에 두었던 것이 아니라, 이 세상의 것에 두었던 것이 아니라 천국에 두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은 어쩌면, 예수를 믿는 것은 어쩌면 안락한 삶이 보장되는 것을 포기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아니, 예수님을 따라가는 데 있어서 우리의 삶에 더 많은 고난과 핍박이 따를 수 있어요.
여러분, 히브리서 11장에 보면 믿음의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런데 믿음의 사람들의 삶을 보면 그들의 삶이 꽃길만 걸었던 것이 아니었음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 알 수 있죠. 고난과 핍박을 받는데요, 우리가 상상했던 그 이상으로 믿음의 사람들이 그 엄청난 고난과 핍박을 받았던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매력적입니까? 아니죠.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이 여러분들에게 여러분 관심사로 느껴집니까? 아니죠. 우리 특별히 사순절 기간을 지금 보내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사순절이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의미로 다가오고 있습니까? 여러분의 신앙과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여러분이 예수님을 따라가는 데 사순절이 여러분들에게 어떤 작용을 하고 있습니까? 예수님을 따라가기는 하고 있습니까? 예수님을 한 번 더 생각하고는 있으십니까? 베드로 사도는 베드로전서 2장 11절에 보면 믿음의 성도를 두 단어로 정의하고 있습니다. 거류민과 나그네로 정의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베드로전서 2장 11절 말씀 다 함께 읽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거류민과 나그네 같은 너희를 권하노니 영혼을 거슬러 싸우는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라.
아멘. 여러분, 거류민이 어떤 사람입니까? 다른 나라에 머물며 사는 사람, 쉽게 말하면 이민자를 가리켜서 거류민이다라고 말합니다. 나그네는 어떤 사람입니까? 같은 의미인 거죠. 고향을 떠나서 다른 곳에서 잠시 머물다가 떠도는 사람을 나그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예수 믿는 우리들의 삶이 어떤 삶이라고요? 거류민, 나그네와 같은 삶이다라는 것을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고 예수를 따라가는 데 있어서 왜 이렇게 부담스러워할까? 우리가 예수를 믿고 예수님을 따르면 우리가 은혜와 복을 받는다라고 알지만 정작 삶의 자리에서 예수님을 믿고 따라가는 일에 우리가 얼마나 몸부림치고 있는가. 그러면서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왜 부담스러워하고, 왜 힘들어하고, 왜 주님을 따라가는데 주저주저하고 머뭇거리고 주춤거릴까? 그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나그네의 삶이 아니라 주인이 되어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내가 주인 되어 살아가는 거예요. 내가 나그네이고 내 삶이 나그네이고 내 삶이 거류민과 같은데도 불구하고 머리로는 그렇게 인정합니다. 그런데 정작 삶의 자리에서 내가 주인이 되어 그렇게 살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요? 모든 것은 내가 다 선택하고 내가 결정하는 거예요. 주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 되어 주님께 맡겨줘야 되는데, 권리를 주님께 드려야 되는데, 문제는 나그네 같은 내가 주인이 되어 그렇게 주인 행세하며 살고 있기 때문에 예수 믿는 것이 힘들고 예수 믿는 것이 부담스럽고 신앙생활하는 것이 나에게 고역처럼 느껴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나그네와 같은 삶이라는 것을 인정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자꾸만 우리는 세상 것에, 여러분 나그네는 어때요? 있다가 떠나가는 사람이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집을 장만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내가 그 집에 오랫동안 살고 살아야겠다라는 마음이 있고 그 지역에 살아야겠다라는 생각이 있으니까 집을 장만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나그네라고 생각하면 집을 장만하겠습니까? 아니죠. 집 꾸미지도 않을 거예요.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나그네와 같은 삶이다라는 것을 믿음으로 인정해야 내가 먼저 내 인생이 주인이 아니다라는 것을 인정하고 더 나아가서 소유와 풍요에 집착하며 살아가지 않게 될 때에 우리가 온전히 주님을 따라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를 따르라는 이 예수님의 말씀은 우리의 삶이 나그네의 삶임을 알고 이 땅의 소망이 아닌 천국의 소망을 두며 살아가야 된다라는 영적인 의미가 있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이 주님 앞에서 나그네와 같은 인생임을 알고 천국의 소망을 두고 주님을 온전히 따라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나를 따르라는 이 예수님의 말씀은 어떤 의미이냐? 하나님 나라의 우선순위를 두어야 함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59절 말씀에 보면 이번에 예수님께서 다른 사람에게 자신을 따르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앞서 우리가 살펴봤듯이 서기관은 자신이 자원해서 예수님을 따르겠다라고 말했는데, 이번에는 예수님께서 이 사람에게 나를 따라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그는 어떻게 하느냐? 예수님의 부르심에 즉각적으로 순종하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그의 마음속에 걸리는 일이 한 가지 있었던 것입니다. 그의 마음에 걸리는 일이 무엇이었느냐? 59절에 기록하고 있는데요. 59절 말씀 다 함께 읽겠습니다.
또 다른 사람에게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나로 먼저 가서 내 아버지를 장사하게 허락하옵소서. 아멘.
아멘. 나를 따라오라고 말씀하신 주님의 말씀에 이 사람은 마음에 걸리는 게 있었는데 그 걸리는 일이 무엇이었냐? 아버지의 장례와 관련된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즉각적으로 그 부르심에 순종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방금 읽은 이 말씀에 보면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방금 읽은 59절의 말씀을 보면 마치 지금 그의 아버지가 돌아가실 것처럼, 아니 돌아가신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런데 59절 전후의 문맥을 자세히 보시면 그의 아버지가 아직 돌아가신 것이 아니라 그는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까지 잘 아버지를 모시고 돌아가시고 나면 그때 제가 예수님을 따르는 그 일에 동참하겠습니다 라는 의미로 대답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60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르시되 죽은 자들로 자기의 죽은 자들을 장사하게 하고 너는 가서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라 하시고.
아멘. 여러분, 방금 읽은 60절에 하신 예수님의 말씀을 보면 그에게는 황당하게 들렸을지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지금 뭐라고 말합니까? 죽은 자가 죽은 자를 장사하게 하고. 여러분, 어떻게 죽은 자가 죽은 자를 장사할 수 있습니까? 이게 황당하게 들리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죽은 자는 누구를 가리키느냐? 육체적으로 죽은 자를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영적으로 죽어 있는 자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즉, 쉽게 말하면 예수 믿지 않는 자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한마디로 종합해 보면 예수님은 이 두 번째 사람에게 나를 따라오라고 말씀하면서 이와 같이 하신 말씀은 예수 믿지 않는 자들로 하여금 죽은 자를 장사하게 하고 너는 나를 따르는 일에 있어서 복음 전하는 일, 그 일을 우선순위 해야 된다라는 의미에서 예수님은 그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당시 유대인들은 장례식에 참석하는 일을 굉장히 중요한 의무로 여겼습니다. 유대 관습에 보면 7일 동안 장례를 치르게 됐는데 이 장례 기간 동안에는 어떤 절기, 어떤 예배도 다 참여하지 않아도 허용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만큼 유대인들은 율법을 지키는 것보다도 죽은 사람을 장례 치러주는 것을 훨씬 더 중요하고 심지어는 최고의 선으로 여길 정도였습니다. 그래서인지 유대 랍비들은 목숨을 걸고 자기가 가서 장례를 치러주려고 노력했습니다. 장례를 치러주면 자기에게 선이 쌓인다라고 그들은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유대 랍비들의 이러한 생각, 즉 이들을 영적으로 죽은 자들이라고 생각하면서 책망하면서 예수님을 따르는 삶은 먼저 하나님의 나라를 선택하는 삶이다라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한 가지 우리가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것은, 그러면 장례를 치르는 것이 목사님 중요하지 않습니까? 아니죠. 장례를 치르는 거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 중요한 게 있다라는 거예요. 그게 무엇이냐? 장례를 치르는 그 일은 믿지 않는 자들이 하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자들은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는 것을 우선시해야 된다라는 그 의미에서 예수님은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 있어서 가장 우선순위가 되는 그 일은 무엇입니까? 저는 여러분들이, 우리 신도림중앙교회 성도들이 올해 교회의 표어처럼 여러분들의 삶의 우선순위가 예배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배 무너지면, 여러분 예배는 기초예요. 예배가 여러분 무너지면 다른 거 지킬 수가 없어요. 좀 죄송하지만. 그래서 여러분 52주 정말 지키는 거 내 의지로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도하셔야 돼요. 저도 주일날 아침에 일찍 일어나면 제가 우리 교인들을 생각하며 기도하는 첫 번째 기도가 뭐냐? 하나님, 오늘도 우리 교인들 예배의 자리에서 다 만나게 해주십시오. 그게 첫 번째 기도예요. 그래서 예배가 무너지면 안 되고, 두 번째는 우리 교회 표에 따라 여러분 우리가 복음의 나팔수가 되어서 전도하는 일을 멈춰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의 삶의 우선순위가 하나님 나라의, 즉 복음 전하는 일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나를 따르라는 주님의 말씀은 어떠한 의미가 있느냐? 완전한 헌신을 결단해야 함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61절과 62절 말씀에 보면 또 다른 사람이 예수님께 찾아옵니다. 그리고 말하기를, 주님, 제가 주님을 따르고 싶습니다. 그런데 먼저 가서, 그 다음이 중요해요. 가족들과 작별 인사를 나눌 수 있게 해주십시오 라고 하며 이야기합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그 이야기를 듣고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62절 말씀 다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쟁기가 어떤 도구입니까? 농사를 지을 때 사용하는 도구이죠. 손에 쟁기를 잡고 가고 있는데 여러분 뒤를 돌아보면, 자꾸만 돌아보면 어떻게 될까요? 밭을 제대로 일굴 수가 없습니다. 밭이 삐뚤삐뚤해지겠죠. 씨를 제대로 심을 수도 없을 뿐만 아니라 나중에는 엉망이 되어버릴 것입니다.
특히 오늘 말씀에 보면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지 않다라는 이 말씀의 의미는 뭐냐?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가는 데 있어서 세상 것에 미련을 두고 그리고 결정에 대해 미루거나 갈등을 하거나 또는 다른 사람의 눈치를 보면 신앙생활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주님을 온전히 따르지도 못할 뿐만 아니라 제자로서의 삶을 제대로 살아낼 수 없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을 따른다는 것은 결단이 필요한 거예요. 창세기 보면 뒤를 돌아보았다가 심판받은 그 한 사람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 사람이 누굽니까? 롯의 아내입니다. 소돔과 고모라 성이 불로 심판을 받을 때에 롯의 가족들은 특별한 은혜로 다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롯의 아내가 뭐가 궁금했던지, 뭐가 아쉬웠던지, 뭐가 미련이 남았던지 소돔과 고모라 성, 불타는 소돔과 고모라 성을 향해 뒤를 돌아보다가 성경은 그녀가 어떻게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소금 기둥. 너무 잘하네요. 소금 기둥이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롯의 아내는 자신이 살아왔던 삶의 환경, 집에 두고 왔던 것들, 친구들, 세상의 것들, 이런 것들이 어떤 미련이 있었던지 뒤를 돌아보게 되자 이러한 낭패를 보게 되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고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데 세상 것에 대해서 미련을 갖고 여러분 갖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어느 순간부터 주님이 안 보이셔요. 주님이 걸어가신 발자국이 여러분에게 희미하게 나중에는 보이지도 않을 겁니다. 그래서 주님을 온전히 따르고 싶어도 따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사실은 우리가 말씀을 듣고 말씀 이후에 기도하잖아요. 기도 왜 하는지 아십니까? 그냥 여러분 분위기를 고조시키려고, 여러분들에게 여러분 감정을 더 막 일으켜 세우려고, 여러분 그런지 아세요? 천만의 말씀. 여러분들이 깨달은 말씀 붙들고 결단하라고. 결단해야 그렇게 사니까. 그래서 기도하고 찬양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신앙생활은 매 순간순간이 뭐가 필요하냐? 결단이 필요한 거예요. 오늘도 아마 주일 성수하려고 여러분들이 결단하고 나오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아마 여러 가지 중복되는 일들이 있었을 겁니다. 개인적인 사적인 일들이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주일날 이곳에 나온 것은 뭡니까? 결단했기 때문에.
마태복음 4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에게 나를 따르라고 부르실 때에 이에 대한 그들의 반응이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4장 20절과 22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곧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그들이 곧 배와 아버지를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아멘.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 오늘 이 시간 예수님이 나를 따르라고 부르실 때에 여러분은 그물, 배, 아버지 이거를 버릴 수 있을 만한 결단이 있으십니까? 자신 있게 대답할 수 있겠습니까? 저도 이 질문 앞에 얼마나 머뭇거리고 있는지 모릅니다. 가족을 포기하라고 하면 그렇게 할 수 있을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만큼 주님을 따른다는 것이 생각처럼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온전한 헌신을 결단하면 우리도 주님을 이와 같이 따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주님은 신앙생활하는 저와 여러분에게 동일하게 제자들에게 들려주셨던 그 말씀, 나를 따라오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나를 따르라는 그 주님의 말씀에 여러분은 이제 오늘 이 말씀을 듣고 어떻게 반응하시겠습니까? 예수님은 나의 삶의 크고 작은 문제와 고난 앞에서도 그 말씀을 기준 삼아 선택해서 따라오기를 원하시고 계십니다. 바라기는 나를 따라오라는 그 주님의 말씀에 저와 여러분도 이 시간 믿음으로 결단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믿음으로 결단하는 으로 말미암아 여러분 이번 사순절 기간 동안 저와 여러분 모두가 주님을 닮아 그 주님을 따라가는 참된 제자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일에 몸부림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